미국의 경우에요.
음.
흑인이 고혈압이 더 많아요.
어, 그래요?
저소득층이 고혈압이 더 현저해.
아, 그래요?
한국도 대동소이하답니다.
음.
그러니까 삶의 환경, 사회적인 지위, 혈압이 빡 오를 때 있죠.
네. 뒷목 잡는 일들이 많을 때. <laughs> 네.
요즘 우리 삶이 그래요. 갑자기 아, 혈압이야.
티비 보다가.
핏대 팍 오르.
<laughs>
아니, 사람 간의 관계에서 오는 일이 많고 또 자식놈 보다가 갑자기 혈압이 오를 때도 있어요.
맞아. 그럼요. 그렇죠.
남편 보고 그럴 때도 있죠.
<laughs> 그럴 때도 있죠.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 가지가.
내 아내도 나 때문에 혈압이 오른다는 이야기를 가끔 해요.
<laughs>
또 그런 일 없는 집안이 또 얼마나 있겠습니까?
어디 있겠어요. 네.
혈압 오르는 일이 많죠. 현대인의 고민이지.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laughs> 이 세 가지, 아, 이거 참 문제예요.
네.
현대의 아주 고질적인 병입니다. 근데 이게 약을 쓰면 멍해진대요.
근데 혈압약 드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아니, 나른해진다던데?
그리고 혈압, 혈압약을 그리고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된대요.
음.
어, 그게 조절이 약으로 하기 시작하면은, 어, 그냥 자체적으로 되게 힘들다 그러던데.
그러니까 그런, 그런 걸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약을 먹으면 좀 나른해지고, 어, 이 활력이 떨어져.
네. 떨어져요.
그리고 면역도 떨어져.
음, 있겠죠.
이런 부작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활기차고 뭐가 팡팡 튀는 생각과 언어를 어? 유지하면서 말을 쓰고 이러려면은 이게 컨트롤 돼야 돼.
음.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이게 없어야 된다니까요.
음, 그렇죠. 기본적인 건강관리죠. 왜 혈당 뭐.
이게 잘못되면 심근경색, 뇌경색, 또 뭡니까? 뇌졸중 이런 걸로 가는 거예요.
원인이 이제 혈압이나 뭐 혈당, 콜레스테롤 이게 다 성인병의 주범이죠. 뭐 그게 관리가 안 되면은 힘들어지는 거죠.
네.
어.
어, 정말 예, 고민입니다. 현대인의 고민.
그렇죠.
콜레스테롤이 떨어지면 남성 호르몬도 저하된대요. 남자건 여자건 남성 호르몬이 나와요.
네.
활력을 주는 거, 좀 활동성을 보장하는 거, 이게 이제 남성 호르몬의 역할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남성 호르몬이 좀 많, 과하게 나온 사람은 번잡해. 가만히 있질 못해. 어, 도전적이야.
음.
근데 이제 이게 비교적 안정화돼 있으면 좀 조용하게 머무를 줄 알고.
<laughs> 나이가 들면, 네.
근데 가만히 앉아서 도무지, 에? 팔, 다리를 그냥 조용히 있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그 남성 호르몬이 왕성하게 분비되고 있는.
그런가요? 에이디에이치디 아닌가요? <laughs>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도 있다 그러던데. 아니 근데 이게 나이가 들면 왜 남자들은 좀 차분해지고 여자들이 좀 활발해진다 그러잖아요. 뭐 남성 호르몬이 나온다 그러고 남성 여성 호르몬이 나온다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보면 남, 나이가 어느 정도 이상 되면은 남자들 남성 호르몬이 줄고 여자들도 여성 호르몬이 좀 줄면서 여자들이 적당히 강해지고 비율이 남성분들은 이게 약해지면서 그 여성성이 조금 강해지고 이래가지고 이게 조금 달라진다 그러더라고요.
아, 아, 예, 예. 비율이 이제 약간 조절이 되면서
이쪽에서 호르몬이 더 많이 나오고 남성 호르몬이 나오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그럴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많아진다는 뜻이겠지.
그런 거 보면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조금 달라지긴 하는 것 같긴 해요. 나이
아, 나 여성 호르몬이 지금 많아졌나 봐. 아, 조용히 있고 싶어.
남성 호르몬이 이제 떨어지면서 여성 호르몬이 좀 더 높아지는 거죠.
음.
예. 그렇게 얌전해지시는 건가? <laughs> 어.
아니, 아내 앞에만 가면 작아지는 거지.
근데 원장님 생각하실 때 젊을 때 사모님의 모습과 지금 다르죠?
아, 지금은 무서워졌지.
<laughs> 그러니까 이게 다 대부분의 집에서 오는 현상이래요. 그래서 외국도 마찬가지래요. 외국도. 외국도 그래서 여자가 얘기 좀 해. 그러면 <laughs> 무조건 잘못, I'm sorry부터 나오대요. <laughs> 그러면 뭘 잘못했는지 아냐. 막 이렇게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남,
뭔가 심각한 얘기 한 마디 나오면 나는 그냥 줄행랑 쳐버려요.
미-
그러니까 가방 메고서 그냥 나가버리지.
그러니까 이 남녀가 너무 차이가 있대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는 무슨 얘기하면 남자는 무조건 미안해. 무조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서 도대체 뭘 잘못했냐 그러면 어, 다 내가 잘못했어. 그러면 또 야단치냐. 거봐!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면서 무조건 잘못했다 그런다고 뭐라 그러면 남자들은 이제 할 말이 없는 거죠.
맞아요.
아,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지? <laughs> 이렇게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음. 지금 이제 혈압이 높다, 즉 고혈압이다.
아, 네.
이거는 어, 수축기가 백사십, 어, 확장기가 구십, 이 정도보다 높으면 고혈압이란 말을 써요.
네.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면 우선 혈압부터 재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기초니까 혈압이 안정적인지 아닌지. 저는 뭐 칠십에 백이십 뭐 이래가지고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백사십을 넘으면 이제 수축기가 백사십을 넘으면 어, 조심해야 돼요.
아주 좋으시네요. 아주. 근데 진짜 막 잘못해서 막 뛰어들어간 다음에 재는 혈압은 진짜 높게 나오더라고요. <laughs> 정말.
그러겠죠? 음.
그래서 혈압을 재실 때는 조금 차분하실 때 재서 그게 어, 진짜 혈압과 피검사로 굉장히 많은 병이 잡히고 또 알 수 있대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혈압하고 음, 그런 거는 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본인이.
혈, 혈압이 높으면 일단 알려져 있기는 다양한 합병증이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심근경색, 뇌졸중, 심부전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나 의사 아니라도 이 얘기는 병원 갈 때마다 들어서 잘 알아.
그럼요. 음, 그럼요.
그래서 아, 반의사 돼 있어 요즘 현대인은 모두 다.
음, 그렇죠.
근데 원인은 확실히 잘 몰라요. 물어봐도 원인은.
음.
음.
그러니 이제 혈압 관리하고 좀 깔끔하게 드시고, 어, 그 술, 담배 조금, 음, 자제하시고, 그러면 이제, 음, 아니, 그런 게 조금 그래도 건강관리의 기초적인, 음, 노력은 되지 않을까.
이제 그건 이제 의사들이 하는 얘기예요. 맞아.
왜냐면 다른 거 할 수 없으니까.
그런데 이런 것도 있어요. 나는 이제 사회과학을 한 사람으로서 국민의 건강에 대해서 국가나 사회가 굉장히 큰 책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이 고혈압에.
음, 고혈압에?
왜냐하면 미국의 경우에요.
음.
흑인이 고혈압이 더 많아요.
어, 그래요?
저소득층이 고혈압이 더 현저해.
아, 그래요?
한국도 대동소이하답니다.
음,
그러니까 삶의 환경, 사회적인 지위, 이게 고혈압과 관계 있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가 요즘에는 그런 얘기가 많죠. 어, 뭐,
사회적 교육 수준과도 유관하다고 그래요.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사회에 무슨 불균형이 있거나 돌봄에서 벗어나 있는 사람들 층에 고혈압이 더 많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어, 스트레스 주면 안 돼요.
음, 맞아요.
이제 국가 정책적으로도 예, 햇볕이 구석구석 찾아갈 수 있도록 예, 잘 햇빛을 쏴줘야 돼요.
스트레스가 어떻게 보면 만병의 근원이에요, 솔직히.
음.
혈압도 스트레스 받아서 오는 경우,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뒷목 잡는 일을 있으면 혈압이 오르듯이 스트레스로 오는 게 많기 때문에, 어, 그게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을 자기가 다스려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스트레스 받는 일이 없으면 제일 좋지만, 스트레스 받는 일이 없기는 쉽지가 않잖아요.
음.
어느 순간에라도. 그러면 그걸 얼만큼 내가 좀 긍정적으로 해결을 하려고 그러고, 정신적으로 어, 내 스스로가 안정시켜서, 왜냐면 닥친 일은 어쩔 수 없으니까 그거를 좀 긍정적으로 해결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스트레스가 좀 줄을 것 같은데, 그거를 좀 더 좀 더 확장시키는 분들이 세- 세- 어, 대부분이에요.
음. 음.
생각보다.
맞아요. 고혈압이 이제 먹는 식생활의 문제, 또 가정 내에서 이제 식단을 어떻게 꾸미느냐의 문제, 또 직장 생활을 하는 자기 동선 속에서 무엇을 주로 먹느냐의 문제, 이 섭생과 관련해서 생각을 많이 해요.
음. 네. 음.
많이.
그렇죠.
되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음.
그런데 사회의 질서, 그리고 사회적인 만족도, 직장에서의 지위, 그리고 얼마나 공정한가 하는 문제, 이런 것들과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국민 건강이.
음.
특별히 고혈압은 그렇대요.
음.
그래서 어, 사회적 스트레스는 개인의 문제로 어, 국한할 것이 아니라 국가적 문제로 인식을 해야 된다는 이 사회적 각성이 좀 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어, 국가 정책적으로 어?
국민의, 국민의 건강 문제니까. 예.
어, 굉장히 그 큰 얘기예요, 이게 담론이.
네.
개인 차원에서 뭘 좀 조심해 먹고 짠 거 <laughs> 먹지 말고 어쩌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 국가 사회적으로 어, 국민의 고혈압을 해결하기 위한 시원시원한 언어를 쓰고 어, 골고루 혜택이 돌아가는 정책을 어, 집행하고 그냥 아 맞아.
뉴스 틀고 스트레스 안 받게. 아, 가장 커요.
뉴스 고혈압에 아주 영향을 미친다는 거 아니에요.
가장 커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우리 사회가 좀 그렇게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그러게요. 누구나 다 바라고 있는 거죠.
여유가 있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즐거워하고.
예. 알면 알수록 스트레스 받아요. <laughs> 알면 알수록. 아, 그러니 좀 즐겁게 생활하셔야 되는데, 이게 어, 국가적으로 정말 원장님 말씀대로 어, 좀 좋은 일이 좀 있어야 될 텐데, 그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음.
그 우리 몸이 스트레스에 이제 노출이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발생하는 것이 고혈압이에요. 스트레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몸의 생체에서 그걸, 그걸 allostasis라고 하는데, 무슨 변화가 딱 오잖아.
예. 예.
도전이 오잖아요. 그러면 생체에서는 이걸 방어하거나 극복해내려고 하는 기제가 발동을 해요.
음.
이게 고혈압으로 나온다는 거야.
혈압이 높아지고.
막 피를 보내서 그걸 해소하려고 시키는 거예요.
음.
그런 과정에 혈관이 유연성이 떨어지니까 압력이 높아지는 거예요.
음. 혈관이 좁아지죠. 예. 예, 이렇게 압력이 높아져서 좁아지죠.
피를 많이 필요로 하는 거예요. 이 스트레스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그런데 이제 혈관의 상태가 여의치 않은 거지.
그렇죠.
그래서, 어.
그래가지고 그 스텐트도, 스텐트, 스텐트.
스텐트. 응.
그것도 받고 그러잖아요. 그 혈관 확장시키느라고, 혈관.
맞아요.
나이가 들어서 그거를 뭐 일곱 개씩 박았다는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이제 그러기 전에 저희가 좀 긍정적인 생각도 하고 좀 그래야 될 텐데, 이거를 긍정적인 생각을 심어주고 기쁜 마음을 심어줄 수 있는 그 가장 큰 역할을 하는 방송 매체, 그 <laughs> 국가적인 뉴스에서 더 혈압을 받으니.
음. 아, 잊고 있었는데 또 스트레스 좀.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런데 이제 스트레스는 이렇게 외부적인 요인으로, 어, 이제 일어나는 일도 있고, 스스로 스트레스를 만드는 사람이 있어.
네. 예. 예, 그렇죠.
어, 심성에 따라서.
예.
아니, 그냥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될 일을 막 자기가 <laughs> 조바심을 내는 거야.
음. 네.
그래서 스트레스를 스스로 만들어내고 그 스트레스 때문에 또 고혈압이 생기고.
맞아요. 아, 저 운동 이렇게 뭐 하는 것도 좀 좋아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시청하는 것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올림픽 때 너무 해피했는데 <laughs> 올림픽 때 정말 아, 맨날 밤에도 그거 보는 재미에 <laughs> 그랬는데 끝나고 왔는데 이렇게 시끄러워가지고 스트레스 받아요, 요즘에.
<laughs>
<laughs> 아, 근데 여러 가지가 이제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어, 개인이 사회가 되고 사회가 국가가 되면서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면은 가장 좋으련만.
네.
<laughs> 어.
스트레스 없는 사회, 살기 좋은 우리 사회 만들어가도록 우리가 함께 노력해야겠습니다.
네. 저희 Gold Senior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은 말씀도 좀 이렇게 댓글에 주시고 그러면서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건강이 가장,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출산율도 떨어지는데 지금 시니어분들 건강하시고 우리나라의 주축이 돼주셔야죠.
네.
그렇죠? 음, 건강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